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대한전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구월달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구월달 좀 힘든 시장이었는데 뭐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수익을 못 보신 분들도 물론 계실 겁니다. 제 주변에 이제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구월달은 좀 쉽지 않았다, 아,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치만 과거에 얽매여봤자 좋은 거 없어요. 예, 과거에 얽매여봤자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그죠? 다가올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 삼 개월이라도 나만의 해, 나의 달로 만들면 된다, 안 된다? 되죠. 예, 주식은 여러분들 마라톤이에요. 예, 중꺾 마셔야 됩니다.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달려나가셔야 돼요. 주식은 어차피 평생 투자 수단이고 평생 재테크 수단입니다. 예. 잃어도 아무렇지도 않게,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꾸준히 나아가야지, 조금 올랐다고 뭐 좋아가지고 내가 오늘 밥 살게, 커피 살게, 조금 빠지면 뭐 열받아가지고 나는 더 이상 못 해먹겠네 뭐, 에? 지금 지수가 문제니 뭐 뭐가 문제니, 그러면요 주식 오래 못합니다. 여러분들 주식 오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도 무덤덤, 빠져도 무덤덤, 응? 올라도 빠져도 무덤덤하게 가는 사람이 롱런하고 오래 할 수 있어요. 예, 이제 장담합니다. 감정에 치우쳐서 매매하고 감정 기복이 치우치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대한전선은 사실 진짜 우스갯소리지만 나에게 감정 기복을 주지 않았죠. 예, 감정을 왔다 갔다 하게 했다, 했다 안 했다? 하지도 않았다. 그냥 꾸준히 꾸준히 그냥 묵묵하게, 어, 꾸준히 묵묵하게 그냥 답답함만 만들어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가 지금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고 어디에 포커스를 둬야 되는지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예, 이미 떠나간 달에 집착하지 말고, 어, 제가 뭐 말씀드렸지만 어, 저희 또 영상을 제가 찍었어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전선 주주분들을 위해서 명확하게 뭐 때문에 지금 대한전선이 이 모양 이 꼴이고 앞으로 어떤 이슈가 나와줘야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클리어하게 영상 찍어놨으니까 연휴 기간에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거 꼭 보신 다음에 아, 대한전선 현재 이런 상황이구나, 명확하게 팩트를 말씀드렸으니까 팩트로 받아들이시고 뭐예요?
현실적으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괜히 어설프게 딴 거 한다고 대한전선 부여잡고 물 타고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예, 때려 죽여도 안 된다. 예. 예, 때려 죽여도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하셔야 된다? 지금은 우리가 팩트로 가야 돼요. 팩트로. 팩트는 뭐예요? 과거는 끝났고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자. 이게 팩트 아닙니까? 예. 그리고 연휴 때 올라가는 영상을 통해서 아, 현재 대한전선 이런 상황이구나. 현실 받아들이고. 그잖아요. 예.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나, 그리고 나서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친환경 인프라 뭐 모르겠어요. 언제 튀어나올지, 언제 어떤 이슈가 어떻게 튀어나올지 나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대한전선만 잘 해주면, 대한전선만 어, 돈 잘 벌어다 주면은 충분히 여타 기업들처럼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있다. 제가 그 비교 그룹들까지 하나하나, 심지어 여러분들 전선 관련해서 세계 일 위 기업, 일 위 기업이 어딘지 아십니까? 어느 국가인지 아십니까? 이탈리아예요. 제가 그 기업의 시총, 매출액, 영업이익까지도 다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믿고, 뭐 저를 뭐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음, 저를 믿으실 필요는 없다. 다만 뭐다? 어, 그냥 있는 사실만 믿자. 사실만 믿자. 제가 준비해가지고 왔으니까 대한전선 걱정보다는 조금 받아들이고 무뎌지고 앞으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집중을 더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또 연휴 끝나고 바로 주도주 매매 진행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면 무료 종목 신청 탭이 있어요. 제가 또 말씀드린 대로 연휴 끝나고 바로 진행하니까 저희는 연휴 때도 뭐 물론 저도 쉬긴 할 겁니다. 좀 쉬긴 해야죠. 힘들어요, 저도. 예, 그치만 남들보다 조금만 더 어, 일찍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보고 계신 영상 댓글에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까지만 딱 남겨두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월달 여러분들 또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또 연휴에는 주식 생각보다는 어, 가족과 맛있는 거, 몸에 좋은 거, 어, 좋은 것만 보시면서 연휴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한 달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